하나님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신 후 그 만물 바라보시니 보기 좋았더라. 보기 좋았더라. 만물 다 지으신 후 그 만물 다스릴 사람 흙으로 새 행기로 후 만드시고 바라보시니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 예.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 예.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
하나님을 찬양하던 음악의 천재 예배 인도자 나는 바로 루시퍼. 나의 뒤를 따르라, 나를 숭배하라. 나는 지혜롭고 아름다우니. 너의 불쌍한 인간들아, 언제까지 너희들은 하나님의 정으로만 살겠느냐? 너의 인생을 되찾아라. 너의 본질을 되찾아라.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노라. 나의 뒤를 따르라. 너도 자신을 숭배하라. 너는 지혜롭고 아름다우니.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 사람들 미혹하네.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 사람들 결박하네. 루시퍼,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장이었으나 하나님께 돌려야 마땅한 영광을 자신이 취하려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였다가 타락하여 사탄이 된 것입니다. 그가 하늘에서 쫓김을 받을 때에 함께 타락한 천사들은 마귀가 되어 지금 이 지구상에 풀려나 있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은 오늘날 온갖 방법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죄악으로 미혹하고 어둠의 권세로 사로잡아 사망과 멸망 가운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가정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7쌍에 한 쌍씩 이혼을 하는 추세이며 매년 이혼율이 10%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보금자리인 가정의 파괴로 말미암아 많은 청소년들이 방황하며 탈선하게 됩니다. 또한 인간관계의 실패로 많은 이들이 묶여 있습니다. 그들은 미움, 다툼, 오해, 반목, 원수 맺는 것 등의 올무에 묶여 자신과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우상은 바로 쾌락입니다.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대가도 기꺼이 지불하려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서 사람들은 쾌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성적인 쾌락, 지나친 오락과 취미, 절제할 줄 모르는 술과 담배, 그리고 마약, 스포츠, TV, 비디오, 영화 등은 바로 현대인들의 우상인 것입니다.
세계에서 연간 6천만 건 이상의 낙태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1년 동안 150만 이상, 하루 4,200명 이상, 1분에 3명의 아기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죽음을 당하고 있습니다. 낙태는 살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신이 되고자 하는 욕망, 하나님 아닌 것으로부터 신비와 만족을 얻으려는 노력은 모두 뉴에이지 운동으로 모여지고 있습니다. 초능력, 명상, 신비주의 등은 각박한 시대를 사는 현대인들에게 새로운 안식과 돌파구가 될 것처럼 속이고 있습니다. 이 뉴에이지 운동은 문학, 음악, 미술, 영화, TV 등의 매체로 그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생각들 가운데 인본주의, 진화론 등의 속임수로 사람들의 가치관은 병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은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겨왔습니다. 나무, 돌과 같은 것을 숭배하게 하거나 악한 영들을 섬기게 하기도 하며 불교, 유교, 힌두교, 이슬람교 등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은 노략질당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이외의 모든 종교는 모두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약함, 어두움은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처벌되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참소하며 공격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 우리 죄를 도말하심, 우리의 모든 어두움과 연약함이 처리된 사실을 의심하게 합니다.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 사람들 미혹하네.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 사람들 결박하네.
나의 마음이 아파오네. 나의 생명, 내 사랑, 인간들 나를 떠나 죄악에 매였네. 누가 나의 맘 위로할고 나의 생명, 내 사랑, 인간들 날 버리고 죽음에 빠졌네. 아버지, 날 보내소서. 아버지 아픔 또한 나의 아픔, 한 사람 또 한 사람 아버지 품에 인도하리. 아버지, 날 보내소서. 내 아들아, 아버지 아픔 나의 사랑, 나의 아픔, 내 아들, 저들은 그들 또한 아버지 품에 나의 아들 인도하리 아들아 날 보내소서.
저도 어렸을 때는 아주 소박한 꿈을 갖고 있었어요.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미고 싶었거든요. 그러나 남들보다 빼어났던 저의 미모는 제가 미처 성숙하기도 전에 그만 저를 타락하게 했습니다. 저의 망가진 육체는 저의 소박한 꿈을 깨어지게 했고 저는 삶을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천박한 삶을 사는 그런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막달라의 창녀 마리아. 이런 저를 어느 누구도 인격적으로 대해주지 않았어요. 그분 외에는. 어느 날 그분이 제 삶에 다가오셨을 때 저는 이전에 그분을 만난 적이 없었음에도 그분은 마치 저의 과거를 모두 알고 계신 것 같았어요. 그분은 찢겨지고 황폐해진 제 인생을 어루만지시고 안아주셨어요. 그분의 그 사랑은 저를 모든 상처와 기억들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그날에 난 그분을 보았소. 사람들 모두 어둠에 눌린 그날 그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 어둠에서 벗어나 빛 가운데로 모두 나아오네. 어둠의 권세 그를 향하여 죽음의 권세 그를 대적해 하나님 아들 구세주를 죽였네. 그는 십자가를 지시고 갈보리 오르셨네. 너와 나의 죄 인하여, 너와 나의 어둠 때문에.
저는 어릴 적부터 유난히 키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됐고 피해의식 속에서 늘 고립되기 십상이었죠. 저는 이런 저의 인생을 만회하려고 무척 애를 썼습니다. 열심히 공부도 했죠. 그리고 마침내 유대인으로서는 차지하기 힘든 세리사까지 진급하긴 했지만 여전히 공허했습니다. 제 주위엔 친구가 없었거든요. 저의 독특한 성격 때문이었죠. 그분이 저희 마을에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저는 흥분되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나고픈 마음에 저도 모르게 그만 나무에 기어 올랐었죠. 그때 그분은 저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름을 부르셨죠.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리고 그분은 저희 집까지 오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제 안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알 수 없는 어떤 세력이 저를 사로잡고 저를 미치광이가 되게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를 광야로 내쫓았고 저는 짐승처럼 버려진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나타나셨을 때 저를 사로잡고 있던 그 세력은 제게서 떠나갔고 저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분에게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 어둠에서 벗어나 빛 가운데로 모두 나아오네. 어둠의 권세 그를 향하여 죽음의 권세 그를 대적해 하나님 구세주를 죽였네. 그는 십자가를 지시고 갈보리 오르셨네. 너와 나의 죄 인하여, 너와 나의 어둠 때문에. 죽임 당하신 어린 양, 그 피로 날 사시고 날 구원하신 어린 양, 내가 찬양합니다. 주님 나가신 어린 양, 사망 권세 이기고 내 죄 사하신 어린 양, 내가 사랑합니다. 모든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 영광 찬송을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 영광 능력을 돌릴지어다. 모든 능력과 부와 힘과 존귀 영광 찬송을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 영광 능력을 돌릴지어다. 모든 능력과 부와 힘과 존귀 영광 찬송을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 영광 능력을 돌릴지어다.